사월 십오일 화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의료 에이아이 및 원격 의료 관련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인성정보와 셀바스헬스케어 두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인성정보와 셀바스 헬스케어를 비롯한 의료 에이아이와 원격 의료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소기업 특별위원회가 중소기업과 벤처기업 정책과제로 전문직역 인공지능 서비스를 선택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특별위원회는 법률 에이아이 분야와 의료 에이아이 분야가 앞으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하고 이 같은 과제를 중앙당 정책위원회에 제안했다고 전해졌어요. 이 같은 소식 속 민주당의 대선 공약에 의료 에이아이 분야가 이름을 올릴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시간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이 중에서도 인성정보는 상한가 잔량을 남기고 마감했어요. 인성정보와 셀바스 헬스케어는 원격 의료 사업을 하고 있으며 토마토시스템은 의료 에이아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국 에프디에이가 동물 실험을 단계적으로 폐지할 계획을 밝힌 가운데 대체 방법으로 의료 에이아이가 언급되면서 최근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평화산업을 비롯한 김문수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양당의 대선 후보 등록이 오늘 오후 다섯 시에 마감된 가운데 한덕수 국무총리가 경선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소식에 시간외 한덕수 관련주들이 하락세를 보인 가운데 최근 대선 출마를 선언한 김문수 관련주들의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밖에도 김문수 전 장관이 내일 오세훈 서울시장과 만남을 가질 예정이라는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세훈 서울시장은 최근 대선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씨씨에스가 시간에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씨씨에스는 최근 경영권 분쟁 기대감을 입으며 상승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토마토시스템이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에 칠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의료 에이아이 분야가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공약에 이름을 올릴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입으면서 토마토시스템을 비롯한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디에스씨인베스트먼트가 거래대금 이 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간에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이재명 전 대표가 어제 강남구에 있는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한 가운데 디에스씨인베스트먼트가 퓨리오사의 투자사로 알려지면서 어제 상한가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대진 첨단소재가 거래대금 삼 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간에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대진 첨단 소재는 삼월 달에 신규 상장한 이차전지 공정용 소재 기업입니다. 참고로 미국의 주요 전기차 기업들은 시간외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평화산업과 대형포장이 거래대금 사 위와 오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칠 점 팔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경선에 불참했다고 전해지면서 김문수 관련주들이 시간외 반등세를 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은 오늘 시간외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이중 시간외 하한가 종목은 형지글로벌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형지글로벌을 비롯한 형지그룹주들이 하락했습니다. 형지그룹주들은 이재명 전 대표의 무상교복 정책 관련주로 묶이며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어제 장마감 후 형지아이엔씨의 유상증자 권리락 공시가 올라온 가운데 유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인해 형지아이엔씨가 강세를 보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형지아이엔씨의 급등세 속에서 형지그룹주들이 동반 상승세로 마감한 바 있는데요. 다만 장마감 후 형지글로벌의 추가 상장 공시가 올라온 가운데 형지글로벌이 시간외 하한가에 들어가면서 형지그룹주들이 시간외 동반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특히 오늘 상한가로 마감했던 형지아이엔씨는 상한가가 풀리며 시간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형지글로벌은 전환사채 전환으로 인해 백육십만 주가 추가 상장된다고 공시했는데요. 상장일은 이번 주 금요일이며 전환 가격은 삼천삼백사십육 원부터 삼천구백이십오 원 사이입니다. 형지글로벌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일만 팔백오십 원입니다. 이와 함께 신주인수권 행사로 인해 사십칠만 주가 추가 상장된다고 공시했는데요. 상장일은 이번 주 금요일이며 행사 가격은 삼천백칠십이 원입니다. 다음으로 아이스크림에듀와 모헨즈를 비롯한 한덕수 관련주들이 하락했습니다. 양당의 대선 후보 등록이 마감된 가운데 한덕수 국무총리가 경선에 불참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 같은 소식 속 한덕수 관련주로 거론되던 종목들이 시간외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만 관련 기사에 따르면 한 총리가 무소속으로 출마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다고 전해졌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중에서도 아이스크림에듀는 장마감 후 포커스 자산운용이 보유 중이던 아이스크림에듀의 주식을 전량 매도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포커스 자산운용은 어제 전환사채에 대한 풋옵션을 행사하고 총 칠십구만 주의 주식을 매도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해당 물량은 아이스크림에듀의 발행 주식 총수 대비 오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시간외 하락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트박스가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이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유안타증권이 식품 기업들의 실적 개선이 전망된다고 밝힌 가운데 오늘 미트박스를 비롯한 식료품 관련주들이 상승세로 마감한 바 있습니다. 미트박스는 일월 달에 신규 상장한 기업으로 축산물 직거래 온라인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동양철관과 한택이 거래대금 이 위와 사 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이 점 칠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씩 하락했습니다. 두 종목은 최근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주로 묶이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장마감 후 특별한 악재 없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조만간 알래스카 프로젝트와 관련하여 미국과의 화상회의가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으며 이 같은 소식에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공테크가 거래대금 삼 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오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민의힘 경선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전해지면서 한덕수 관련주들이 시간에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백트가 거래대금 오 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교육과 디지털 교과서 도입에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다고 전해진 가운데 관련 공약이 양당의 대선 정책에 포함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분위기 속 백트가 전자칠판을 생산하는 기업이라는 사실이 부각되며 오늘 상한가를 터치하기도 했는데요. 상한가를 닫지 못한 채로 마감하면서 시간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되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 파이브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